어서오세요, 밥테일 채널입니다. <laughs> 오늘은 간편하게 집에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우리 애기. 자, 그건 그렇고 오늘 제가 보여드릴 건 무엇이냐? 바로 아, 아, 아파. 아, 바로 휴지. 이렇게 당기면은 톡톡 끊어지는 약하디 약한 휴지로 오늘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해요. 바로 휴지로 자동차 끌기. 물론 그냥 이렇게 매달아서 끄는 거는 제가 생각해도 불가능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방법을 생각했어요. 먼저 이 휴지를 여러 개 꼬은 다음에 그 꽈배기들을 차에 하나씩 매달아서 몇 개가 매달려야 차를 당길 수 있는지 한번 실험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그 꽈배기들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휴지 한 다섯 칸씩 해가지고 열 개 정도 꽈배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I heard the words in your eyes. Let go of what you see. Listen as it tells you of the place this used to be.
자, 휴지 밧줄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그냥 하나로 한번 당겨보고, 두 개를 엮어서 두 개로 당겨보고, 세 개짜리로 당겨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개짜리로도 한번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마저 끊어지면 거기서 또 만들면 돼요. 뭐 어쩔 수 없죠 뭐. 한번 차를 끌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 휴지를 이용해서 차를 한번 끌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한 개짜리로 한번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끊어진 거는 그냥 버리면 휴지 낭비니까 밥 먹고 입 닦을 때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휴지 두 가닥으로 한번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이건 이따가 화장실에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휴지 세 가닥 있네요. 세 가닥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다. 제발 버텨줘. 세 가닥도 무참히 찢어지고 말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엔 네 가닥입니다. 네 가닥. 네 가닥인데 이번에도 안 되면은 저는 새롭게 이 휴지 끈들을 다시 만들어야 돼요. 네 가닥 한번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조금 짧지만 이걸로 한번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안 되면은 저 집에 갈랍니다. 열여섯 겹입니다. 한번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휴지는 안 끊어졌어요. 휴지는 붙였으니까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어야지.